유튜브 영상 녹화를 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약간 화가 나서 좀 이거를 하는 건데 좀 봤으면 좋겠네 이거. 일단 얘네들이 좀 약간 마음에 안 드는데요. 욕은 좀 안 할게요. 지금 현재 아무리 유저 간 격차가 커도, 그러니까 보변이랑 전설 변신 차이를 하면 보변이 2000 몇 오르고 전설이 4100 올라서 파괴력이 한 2000 정도 차이 나고, 뭐 일반 깨빵이랑 예리한 깨빵 정도 차이도 아마 한 3000 정도 차이 나거든요. 음? 유저끼리 뭐 비교를 하자면 해가지고 한 2, 3억 써서 5천 차이가 난단 말이에요. 음? 이렇게 해야 5천 차이 나거든요. 근데 전설 뽑는 돈, 뭐 이거 돈 해야 5천 정도 차이가 나는데, 음? 그리고 또 이제 형님들 보면 도감작 할 때 예리한 경원 신발 이거 파괴력 150 올리려고 해명섭 기준 산천 푸보를 샀죠. 그리고 이거 외형 무율 세트 이거 파괴력 500을 올리려고 몇십만원 쓰고 패키지 한 번씩 샀잖아요. 왜? 이 파괴력 500이라는 게 너무 좋잖아요. 그래서 다들 돈을 썼잖아. 몇십만원 써가면서 파괴력 500 올렸는데 지금 상황이 어떻게 됐습니까? 음? 그러니까 옛날에는 이해가 됐어요. 백화가 5190이고 예리백화가 6100. 인정해. 예리니까. 백호왕이 6500이고 예로백호 9000 인정해요. 옛날에는 납득이 됐는데 몇 억 쓰더라도 5000 차이를 끌어냈어. 왜? 저 사람 몇 천을 썼으니까 이 정도 돼야지. 근데 이번에 패치를 한 게 말이 안 되잖아요. 일반 백호왕이랑 예리한 백호왕 무장도, 아니, 파괴력 차이가 17,000이 넘거든요? 이러면 누가 도감작 합니까? 일단 누가 도감작을 합니까? 일단 이거 누가 150 올립니까? 이거 누가 이거 돈 써가면서 800, 500? 500 왜 올립니까? 일단 17,000이라는 숫자를 지금 얘네들은 감이 안 오나봐요. 게임 안 해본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거 변신 호랑이 2200을 한 다음에, 그러니까 뭐 스킬 얘기를 해요. 근데 과연 이 스킬들이 중요할까요? 아니면 이 파괴력이, 나는 암만 이 스킬이 좋아도 나는 이거 못 비길 거라 보거든요. 이거 17,000? 검 세 자루 듭니까 진짜로? 어? 백화검 세 자루 껴야 15,000 나와요. 세 자루 껴야. 근데 갑자기 하루아침에 17,000이라는 수치가 증가를 한다? 이야, 난 얘네들 어? 그러면 지금 가장 혜택 보고 있는 게 예리한 운상검이잖아요. 보물 등급일수록 강화할수록 2400이 오르니까. 그러면 내가 한번 질문 한번 해볼게요. 응? 태성님, 레벨 200 찍고, 지금 제가 174거든요? 174고 레벨 200 찍고 뭐 레벨 250 찍어도 두 고개, 세 고개, 네 고개 여기서 사냥을 해야 돼요? 파밍을? 태성님, 내가 한번 질문 한번 해볼게. 이게 당신이 원하는 그 게임 방향성이에요? 두 고개가 렙제가 64에서 68이야. 형님, 태성이 형님, 내 질문 한번 해볼게. 이게 형님이 원하는 방향성인 거야? 음? 여기에 나오는 장비 3검을 가지고 그리고 하나 더 부탁 하나 할게요. 신수 쟁탈전? 그거 왜 하는 거예요? 접으세요 좀. 죄송합니다. 징징대서 말이 안 돼서 그냥 답답해서 유튜브 영상 녹화를 했네요. 게임 해봤습니까 진짜? 17,000? 그리고 이게 말이 되냐 진짜?